안녕하세요. 성장으로 가는 길을 알려주는 채널 성장의 지도 신정철입니다. 아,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그 말씀드릴 내용은 예, 나의 발표 불안 극복기인데요. 예, 지금 앞에 제가 그 세바시 나갔던 그 사진을 넣어놨는데 이게 벌써 또 몇 년 전이네. 이천십육 년인가? 예, 그때 아, 예, 메모스카이님 책 내고 이제 바로 나갔던 거였는데, 아, 그래서 제가 이제 뭐 그렇다고 강연을 뭐 엄청 잘하고 그런 사람은 아니에요. 타고난 그런 사람은 아닌데, 그래도 제가 이제 이런 세바시 육백 명 계씩 있는 그런 이제 많은 대중 앞에서 강연도 하고, 그래서 뭐 유튜브에 제 이름을 검색을 하면은 꽤 그래도 영상이 꽤 많이 나오더라고요. 제가 직접 찍은 것들은 아닌데, 그래서 보면은 조회수 이십만 회 넘는 것들도 몇 개 있고, 세바시 것도 한 이십삼만 회 됐고, 그리고 제가 이제 매년 한, 뭐 저는 이제 회사 다니고 있으니까 뭐 전문 이제 프리랜서나 작가분들처럼 많이 하진 않지만은 그래도 주말에 틈틈이 해가지고 한 매년 한 삼십 회에서 오십 회 정도는 제가 강연을, 강연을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강연 같은 거에 이렇게, 이렇게 두려움은 없는 거죠. 이렇게 막 제가 엄청 잘하고 그런 사람은 아니지만은. 근데 제가 원래 그런 사람은 아니었어요. 예. 제가 원래 대중 앞에서 발표 잘하는 사람이 아니었고, 제가 발표 불안이 엄청 심해가지고 다른 사람 앞에서 이제 말을 잘 못했었어요. 그리고 심지어 뭐 이렇게 뭐 학회 같은 데라든지 그 강의 같은 데 들어가가지고 질문, 질문하실 분 하면은 질문을 이제 제가 하고 싶은 게 있는데 하려, 질문하려는 생각만 가지면은 막 이렇게 가슴이 두근두근 되고 막 입이 바짝바짝 마르고 그래가지고 막 목소리가 떨려가지고 질문 뭐 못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그랬었는데 어떻게 이렇게도 이제, 이제 이런 대중 강연을 두려워하지 않게 됐는지 그 과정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 저는 이제 발표 불안이, 제 발표 불안이 이 종이컵과 <laughs> 관련이 있는데, 제 발표 불안이 옛날에는 발표 불안이 조금 있긴 했지만 그렇게 심하진 않았었는데, 제가 회사에서 한번 이제 출장을 갔어요. 출장을, 지방에 출장을 갔는데, 사업부 출장을 갔는데, 거기서 이제 갑자기 뭐 원래 예정이 안 됐었는데 어떤 그런 주제에 대해서 저한테 발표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 갑자기 이제 앞에 나가 발표를 하게 됐는데, 그때 또 거기에 들어왔던 회의실에 왔던 사람들이 되게 좀 이제 좀 약간 부정적인 약간 그런 태도, 좀 이제 그런 게 또 많았고, 제가 되게 긴장을 해가지고 이때 발표를 하면서 정말 입이 탁 너무 말라가지고 발음이 안 나오는 거예요. 이런 거 경험해 보신지 모르겠는데 입이 너무 마르니까 발음이 안 나오고 막 이렇게 진짜 그 말을 잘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그 발표가 끝났을 때 어, 제가 너무 이제 그 사업부 이제 사람들한테 바보가 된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 거예요. 예.
근데 딱 이 사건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그 후부터 제가 발표 불안 증세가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뭔가 이제 발표를 하려고 딱 마음을 먹으면은 막 심장이 엄청 막 두근두근 되는 거예요. 막 손도 막 떨리고, 그리고 막 말을 하면은 목소리가 떨리고, 가장 이제 문제가 이거였어요. 그러니까 입안이 바짝 마르는 거예요. 이게, 이게 진짜 경험을 해보시면은 긴장해가지고 입안이 마르면은 발음이 제대로 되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말을 할 때 상대방이 아, 내가 떨고 있는 걸 나 눈치채겠구나, 이거를 내가 알게 되니까 더 이게 불안해지는 거죠. 예. 근데 발표 불안은 이렇게 많은 분들 이게 저 말고도 좀 이제 그 정도는 차이는 있겠지만 가지고 있으, 있으실 텐데, 이 발표 불안이 병일까요? 아니면은 아닐까요? 그냥 일상적인 걸까요? 예. 제가 이제 이거를 그 제가 이제 사이버대, 그 사이버대로 이제 상담 심리학과를 이제 공부한 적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 이 발표 불안이라는 게 그 사회공포증의 하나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회공포증이라는 게 예, social phobia인데, 사회적 상황에 대한 두려움과 회피를 나타내는 장애, 그래서 흔히 말하는 대인공포증, 발표 불안 등이 이제 여기 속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회공포증은 예, 사회적 상황에서 당황할까봐, 예, 내가 당황하는 거를 다른 사람들이 보면은 내가 약하고 불안하고 멍청하고 이상한 사람이다, 이렇게, 이렇게 생각할까봐 두려워하는 게 이게 사회공포증이에요. 예. 그래서 이게 다른 사람들 자체에 대한 공포가 아니라 부끄러움에 대한 공포가 이제 사회공포증입니다. 예. 그러니까 비난과 실수에 대한 두려움, 그러니까 부정적 평가에 대한 두려움. 그래서 이 사회공포증에 걸리면은 여러 가지 증상이 나타나요. 그래서 이제 그 심장이 빨리 뛰는 거는 어, 자율신경계의 그런 거고, 목소리가 떨리는 거. 그리고 이제 인지적, 그러니까 신체적 증상, 인지적 증상, 여러 가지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인지적 증상에서 뭐 다른 사람들을 의식하고 부적절감이 생기고 이런 것도 생기고, 또 행동적인 증상으로는 불안하게, 불안한 행동, 안절부절 못하는 거, 그러니까 얼어붙는 거, 예. 막 이렇게 발표하려고 했다가 막 얼어붙어가지고 막 이렇게 말 못하고 그런 경우들 있잖아요. 그리고 발표가 생기려는 그 발표를 하게 되는 상황을 회피하려고 하죠. 예. 예, 불안하니까. 사회적 노출의 기회를 적극적으로 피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 사회적, 사회공포증이 되면은 뭔가 회사 생활할 때도 되게 지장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뭔가 그 이제 뭐 팀 회의할 때 뭐 발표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임원들 앞에서 발표한다든지 이런 거 되게 되게 공포스럽게 되니까. 예. 그리고 이 사회공포증이 되면은 안전 행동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발표할 때 뭔가 이제 뭔가 그 불안을 이제 벗어나기 위해서 뭔가를 하는 그런 행동이 생기는데, 대표적인 게 말을 엄청 빨리 하는 거죠. 불안하니까. 예. 그리고 뭔가를 이제 꽉 잡는다든지 아니면은 뭐 물을 막 계속 마신다든지 이런 것들이 생겨요. 예.
근데 이 사회공포증이 뭐 소수의 어떤 특별한 사람만 생기는 거냐? 그게 아니라 이 사회공포증의 유병률, 그러니까 그 병이 생기는 그 비율이 삼에서 십삼 퍼센트예요. 십삼 퍼센트. 이 삼에서 십삼 퍼센트라면은 많으면은 열 명 중에 한 명이 이런 증상이 있는 거죠. 그래서 우울증과 알코올 의존 다음으로 흔한 심리장애다. 그리고 그 대학생의 사십 퍼센트가 사회적 불안이나 수줍음을 이제 호소하고, 예. 성차로는 여성의 비율이 약간 더 높고, 그리고 뭐 이제 뭐 여러 가지 이런 특성이 있는데, 경과 및 예후를 보면은 대체로 일생 동안, 일생 동안 지속되는 만성적인 경과. 예. 그래서 이 사회공포증이 있는 분들은 이거를 고치지 못하고 평생 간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아주 뭐 이렇게 죽을 병 그런 건 아니지만은 이게 사회공포증 갖고 있으면은 일상생활에서 어떤 그런 발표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되게 고통스러운 거죠. 불안하고. 뭐 회식 자리에서 뭐 이렇게 건배사 하나만 하라고 해도 엄청 불안하고 이런 거죠. 예. 그래서 사는 게 되게 힘들어져요. 예. 근데 이 힘든 게 이제 나만 힘든 게 아니다. 생각보다 이제 많은 사람들이 발표 불안을 겪는다는 거죠. 예. 그러면 발표 불안은 어떻게 생기나 좀 더 한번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이 발표 불안, 사회공포증은 어, 여러분 그 파블로프의 조건 형성 아시죠? 예, 그 조건 형성으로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발표를 해야 되는 어떤 사회적 상황이 있는데 그때 창피스럽고 당황스러운 경험을 하면은 이게 컨디션, 컨디션 돼가 조건이 돼가지고 이게 조건 형성이 돼요. 그래서 그 다음에 비슷한 사회적 상황이 닥치면은 그 불안이 다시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앞에 그 사업부에 가서 발표를 하다가 창피스럽고 당황스러운 경험을 했잖아요. 이제 다음에 또 그런 발표하는 상황이 되면은 똑같은 그 반응을 제가 겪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사회공포증 환자들의 오십팔 퍼센트, 거의 육십 퍼센트가 충격적인 사건을 경험한 후에 사회공포증이 생겼다고 이제 보고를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도 혹시 이런 이제 발표 불안이 있으신 분들은 과거에 뭔가 발표에 대한 어떤 두려움을 안겨준 사건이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예. 그래서 이 조작적 회피 반응에 의해서 이게 유지가 됩니다. 예. 그래서 어떤 이런 발표해야 되는 상황이 돼 있으면은 이거를 회피를 하면서 회피를 통해 가지고 그걸 벗어나려고 하잖아요. 그게 이 사회공포증을 강화, 강화를 시켜요. 그래서 그걸 계속 유지시키는 거예요. 예. 그래서 발표를 할 상황을 피하려고 하면은 할수록 이런 사회공포증이 계속 더 강하게 유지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평생 만성적으로 유지가 되는 그런 이제 증상이 되는 겁니다. 그럼 저는 이제 어떻게 극복을 했나. 예. 근데 제가 상담심리학과에서 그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 거기에 보면은 이제 그런 이런 증상에 대해서 치료법이 나오는 거예요, 이론적으로. 그래서 그 사회공포증의 치료 방법을 보니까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약물 치료, 행동 치료, 인지 치료가 있어요.
그래서 약물 치료는 실제 약을 먹으면은 이런 거를 극복하는데 좀 도움이 된대요. 그래서 베타 억제제, 뭐 이런 뭐 모노아민 산화 억제제, 프로작 같은 것도 있는데 저는 뭐 이런 약물을 먹은 적은 없고요. 그다음에 행동치료, 인지치료가 있는데 저는 저 스스로한테 제가 치료를 받진 않았는데 이 상담 심리 공부를 하면서 이런 이론들을 보면서 행동, 행동치료, 인지치료를 저 스스로한테 적용을 해봤어요. 예. 그래서 행동치료는 어, 노출하고 직면하는, 직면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두려운 상황에 직접 부딪혀 보면서 그 두려워한 일들이 실제로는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체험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가령 예를 들면은 뱀이 엄청 무서운 사람이 있다 그러면은 뱀을, 뱀 사진 같은 것들을 먼저 이제 실물 보지, 실물, 실물 노출하기 전에 사진 같은 걸 보고 나서 아, 크게 무슨 일이 생각, 일어나지 않는다? 그거부터 차츰차츰 노출시켜가지고 나중에는 진짜 뱀을 만져, 만져도 아, 크게 문제가 안 생기구나? 이런 식으로 노출해가지고 직면하면서 점점 치료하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그 안전행동을 적극적으로 이제 멈추는 거예요. 뭐 피하는, 그러니까 발표 같은 걸 피하는 거를 멈추고, 저 같은 경우는 발표 불안이 생기면 입이 바짝바짝 마르니까 뭔가 발표에 대한 상황이 생기면은 제가 생수를 항상 갖고 다녔어요. 물이 없으면 발표 못 하는 거야. 입이 계속 마르니까. 그러니까 발표하기 전에 계속해서 물을 마셨어요. 예. 근데 입이 계속 계속 말라. 예. 그게 마를 수밖에 없는 게 그 물을 마시는 행동 자체가 그 증상을 유지시키는, 강화시키는 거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노출하고 직면하기 이걸 보고 나서 아, 내가 발표하는 상황에 나를 좀 노출을 시켜, 노출시키면서 직면을 해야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예. 그래가지고 제가 어, 회사라든지 어떤 외부에서 발표를 하는 기회가 있으면은 두렵지만은 일부러 저를 이제 그 상황에 노출시켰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엘지전자에서 하는 그런 행사 같은 데서도 짧게 발표 같은 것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오 분, 오 분 동안 발표하는 이제 이그나이트 엘지에도 참, 참여를 했었고요. 예. 그래서 뭐 이렇게 발표 같은 거를 두렵지만은 일부러 저를 그 상황에 노출시키면서 이제 견디게끔 하려고 했었고요. 그래서 이걸 제가 그때 엘지에서 하는 이그나이트 엘지에 참가를 하고 나서 이거를 아는 그런 이제 인사과에 어떤 분이 계셔, 기획팀에 어떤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근무하는 그 이제 연구소에서 아침 조회 때 그 이그나이트 엘지에서 했던 강의를 해달라고 요청이 왔어요. 그, 그 거기 막 조회 때는 막 연구소장님도 계시고 막 사람들 몇백 명 있는데, 그러니까 거기서 해달라 해가지고 제가 막 두려워했는데, 아, 이번에 노출을 좀 해야겠구나 해가지고 용기를 내가지고 이 공감의 기술이라는 거를 이제 그때 이제 발표를 했어요. 예. 근데 어떻게 됐을까요? <laughs> 그때 완전 발표가 폭망했어요. 폭망. <laughs> 예, 듣는 분들이 전혀 공감도 못하고, 제가 지-, 그 강의, 제 강의 주제가 공감의 기술이었는데 강의 듣는 분들이 공감을 전혀 얻지 못하고 연구소장님도 그냥 끝나고 나서 아무 말씀 없으신 거예요. 완전 반응이 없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때도 저도 진짜 아야 이게 발표 망, 망쳤구나. 예. 그래서 저가 저, 만약 전에 같았으면은 이때 엄청 이제 제가 스스로 자책을 했을 거예요. 내가 이거 왜 하자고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창피를 당하나 이렇게 생각했을 텐데, 근데 이때 제가 한 가지 달랐던 게, 아, 이전과는 좀 내가 다르게 반응해야겠다 결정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뭐 좀 창피하면 어때? 뭐 실수하면 어때? 뭐 그냥, 그냥 뭐 남들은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금방 잊어버릴 거야 이런 식으로 좀 반응하기 결정을 했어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좀 이제 깨달은 게 있는데 두 가지 이제 깨달음을 했어요. 예. 두, 그 조회 때 이제 크게 실패를 하면서 그때 깨달았던 게, 첫 번째는 아, 강연은 어떤 정보의 전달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예. 그때 제가 어떤 공감의 기술이라는 어떤 기술적인 걸 막 강의 내용을 했었는데, 강의라는 거는 결국은 발표하는 사람, 그 사람 자체를 보여주는 거다. 그걸 제가 이때 깨달았어요. 예. 그리고 그때 이제 제가 가졌던 이 어릴 적부터 가져왔던 믿음, 이제 실수하면 안 돼? 완벽해야 돼? 이 믿음을 아, 내가 버려야겠구나. 이걸 이제 깨달았죠. 예. 그래서 성장판 분들이 하면 다 아실 텐데, 제가 이제 켄 윌버 무경계 책을 되게 좋아하는데 무경계 책에 이런 문장이 나옵니다. 예. 모든 사람이 나에게만 관심을 쏟는 듯 느껴지는 이유는 우리 자신의 관심이 그들에게 투사되었기 때문이다. 즉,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가진 관심이 투사되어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갖는 관심으로 바뀌는 것이다. 자신이 엄청난 주목의 대상이 되었다는 투사를 용감하게 거두어들일 때까지 우리는 그 경직을 풀어낼 수 없다. 예. 그래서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발표 불안이라는 건 결국은 내가 다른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내가 어떤 주목받아야 된다, 내가 완벽해야 된다는 이런 어떤 그런 생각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예. 그래서 사회공포증의 원인을 보면은 잘못된 신념이 자리 잡고 있어요. 예. 그래서 그 밑바닥에 기저에 역기능적, 부정적인 신념이 잡혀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사회적 수용에 대한 과도한 기준. 예. 나는 모든 사람들로부터 인정과 칭찬을 받아야 한다. 약한 모습을 드러내서는 안 된다. 이런 이제 신념. 그리고 내가 실수를 하면은 다른 사람들은 나를 무시할 것이다. 나는 그리고 만약 내가 실수를 하면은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 열등하고 매력이 없다. 이렇게 이런 신념을 갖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런, 이런 이제 또, 또 이제 인지적 왜곡이 있는데, 뭔가 이제 어떤 부정적인 평가 위험을 느끼면은 뭔가 다른 사람들이 나를 이제 좀 이상하게 본다고 느끼면은 자기 자신의 몸을 이렇게 세밀하게 관찰해요. 그래가지고 내 목소리가 떨리면은 막 더 긴장을 하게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리고 내가, 내가 목소리가 떨리고 막 긴장하는 거를 솔직히 바-, 다른 사람들은 그걸 모르거든요, 잘. 근데 그거를 타인, 타인, 다른 사람들이 그거를 부정적으로 볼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사회적 자기의 부정적 구성, 나 자신은 나를 다른 사람들이 되게 부정적으로 볼 것이라고 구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타인 눈에 비치게 될 자신의 사회적 인상을 부정적으로 안 좋게 꾸민 다음에 이거를 사실로 받아들입니다. 그러니까 더 불안해지죠. 그리고 안전행동 및 회피를 하게 돼요. 예, 불안을 줄이고 남들로부터 부정적 평가를 받지 않기 위해서 방어적 행동으로 시선을 피한다든지 빨리 말을 한다든지, 그래서 이런 건데 이런 걸 하니까 오히려 더 그 상대방한테 부정적인 인상을 주게 되는 거예요. 딱 볼 때, 아, 저 사람 되게 이렇게 긴장했구나. 이게 딱 보이게끔 되는 거죠. 예. 그리고 또 가장 큰 문제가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한번 실수를 하잖아요. 그럼 그거를 되게 반추를 합니다. 발표 같은 거 실패하고 나면은 그거를 계속 곱씹어요. 아, 내가 그때 왜 실수했지? 그러면서 아, 사람들이 나를 바보처럼 생각하겠구나. 이거를 계속 곱씹으니까 점점 더 자신이 없어지고 그 이제 불안이 심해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사회적 공포, 사회 공포증이 생기는 그 원리를 한 장으로 딱 이렇게 요약한 게 있는데, 이 클라크 웰스의 인지이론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보면은 발표해야 하는 상황, 사회적 상황이, 상황이 생기면은 이때 역기능적 신념이 활성화됩니다. 예, 약한 모습을 드러내서 안 된다. 내가 실수를 하면 다른 사람 나를 무시할 것이다. 이런 이제 역기능적 신념이 활성화되고, 그 다음에 사회적 위험을 지각해요. 아, 사람들이 내가 떠, 떠는 걸 보고 있어. 그런 다음에 불안해한 자신을 관찰해요. 그러면 막 이렇게 심장도 막 빨리 뛰고 목소리 떨리잖아요. 그러면은 아, 이거에, 이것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이거를 알아채가지고 나를 이상하게 볼 거야. 부정적으로 볼 것이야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래서 목소리 떨림, 손 떨림, 심장 두근거림 이런 걸 인지하면서 이렇게 불안해하고 시선을 피하고 빨리 말하기, 안전행동까지 이게 이제 계속 이렇게 사이클 도는 거예요. 부정적으로. 예. 그래서 이 사회공포증 있는 분들은 계속 이 자기 자신이 떠는 거에 대해 되게 민감해요. 예. 자기 목소리가 조금만 떨려도 막 너무 긴장하고 더 이제 실수를 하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이 사회공포증의 극복을 하려면은 이 사회공포증이 생기는 이 메커니즘, 이 메커니즘에서 단계 단계를 이제 끊어줘야 돼요. 그래서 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역기능적 신념을 수정해야 됩니다. 예. 약한 모습을 드러내서는 안 된다는 이런 신념을 극-, 수정해야 되고, 그 다음에 위험에 대한 과대평가를 수정해야 돼요. 아, 내가 좀 떨어도 괜찮은데 그걸 이제 이 사회공포증 있는 분들은 너무 이제 심각하게 생각하거든요. 내가 좀 떨어도 괜찮다. 이렇게 과대평가를 수정해야 되고, 그 다음에 신체적, 신체적, 인지적 변화에 대한 민감성을 줄여야 돼요. 목, 내가 목소리 떨리거나 손 떨림, 심장이 두근거림에 대해서 너무 이제 주의를 주지 말고 오히려 청중, 강의를 듣는 사람이라든지 다른 사람한테 외부에다가 초-, 초점을 맞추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안전행동을 멈춰야 해요. 시선을 피한다든지 빨리 말하기, 저 같은 경우는 물 마시는 거, 이런 안전행동을 멈춰야지 오히려 극복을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이제 행동 실험을 이렇게 신념을 의도적으로 어기는 이제 행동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원래 가진 신념이 약한 모습을 드러내서는 안 된다면은 일부러 실수를 좀 해보고 나서 아, 이게 오히려 다른 사람들이 아, 내 실수에 크게 연연하지 않는구나. 그리고 오히려 이렇게 실수를 했을 때 나, 내가 나를 더 인간적으로 받아들이는구나. 이거를 이제 경험을 해봐야 돼요. 네. 그리고 받아들임, 자기 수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받아들임 문장을 이거를 이제 이렇게 한번 이제 읽고 스스로 이제 마음적으로 이제 받아들이면 좋은데, 그래서 나는 비록 이렇게 프레젠테이션, 발표를 할 때 목소리가 떨리고 얼굴이 붉어지지만 그런 나 자신을 받아들이고 이해합니다. 이렇게 <laughs> 이런 문장도 이제 스스로 한번 이제 외우면서 마인드 컨트롤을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발표 불안을 이제 극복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은 발표 불안을 극복하려 하지 않는 거예요. 예. 역으로 발표 불안을 생기는 거를 그냥 수용을 해야 됩니다. 예. 그리고 그걸 하기 위해서는 나 자신에 대한 중요성을 이제 내려놔야 돼요. 나 자신에 대한 중요성을. 그래서 내가 실수를 하면 안 되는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실수도 좀 해도 괜찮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나만큼 나를 주의 깊게 보지 않는다. 그래서 발표 불안인 나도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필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가지고 나서 제가 그 후에도 계속 다른 발표에 저를 노출을 시켰어요. 그래서 이그나이트 삼 회 때도 제가 이제 나갔었고요. 예. 그래서 그때 육아의 중심에서 행복을 왜 깨치다 이런 주제로 발표를 했었는데 이것도 유튜브에 있어요. 예. 이거 한번 찾아보시면 옛날에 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이런 작은 짜잘한 그런 발표 기회들을 저를 노출시키면서 좀 조금 단련을 시켰고, 그 후에 제가 이제 이천십오 년에 메모습관인 책을 쓰고 이게 베스트셀러가 되면서 이제 세바시의 요청을 받았죠. 세바시 강의 요청 받아가지고 이때는 진짜 아 이거는 또 세바시는 진짜 더 가-, 이제 긴장도가 세더라고요. 이거는 그 또 하고 나서 강의가 유튜브에 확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완전히 박제가 되니까 실수를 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 그렇지만은 제가 이제 앞에서 연습했던 거대로 이제 마인드 컨트롤 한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발표 불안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하는 거, 생각을 바꾼 거죠. 아, 좀 떨면 어때? 실수해도 괜찮아. 나에 대한 중요성을 내려놓고, 이렇게 투사를 내려놓고, 그래서 이제 청중한테 관심을 돌리고 강의를 할 때, 그래서 발표 불안을 벗어나기 위한 방법은 강의를 할 때 한두 명 되게 강의에 집중해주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 호의적으로 웃으면서 그런 사람들 얼굴을 보면서 강의를 하면은 발표 불안에서 벗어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발표 환경에 노출시키는데 우호적인 분위기에 발표자에 자주 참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가끔 보면은 발표 불안을 극복하기 위해서 막 지하철에서 막 자기소개 같은 거 이런 거 해라 그렇게 알려준 책들이라는 글이 있잖아요. 그런 거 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은 더 크게 트라우마가 생길 수가 있어요. 오히려 연습할 때는 안전한 환경, 그래서 이렇게 친한, 친한 어떤 동료라든지 아니면은 이런 독서 모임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 독서 모임에 참여해가지고 발제 발표하고 이런 것들이 되게 이런 발표 불안에서 벗어나기 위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시간이 짧은 발표보다 시간이 여유 있는 발표부터 시작하는 게 좋아요. 우리가 발표 불안이 생기는 원인 중에 하나는 우리가 이렇게 어떻게 그런 난처한 상황이 생기는 게 대부분 짧은 시간에 뭔가 잘해야 되는 상황에 닥칠 때 힘들거든요. 그래서 뭐 회식 때 뭐 건배사라든지 아니면은 뭐 짧게 뭐 오 분 동안 발표한다든지 이런 게 더 어려워요. 그래서 처음에는 시간이 딱 정해져 있지 않고 자유롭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발표부터 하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이미지 트레이닝. 예, 이거 뭐 자기계발 서적에서 많이 얘기하는 거죠. 내가 발표를 잘하고 이렇게 되게 뿌듯해하는 모습이라든지 발표를 잘하고 다른 사람들이 되게 좋았다고 말하는 그런 장면들을 이미지 트레이닝 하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마지막은 그 발표 스킬을 키우기 위해서 예, 사전 연습을 충분히 하는 거예요. 아무리 이미지 트레이닝으로 내가 발표 잘한 걸 이미지 트레이닝을 해도 실제 연습을 하나도 안 해놓으면은 불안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예. 연습을 해야지 불안이 줄어드는 거죠. 예. 그래서 발표하기 전에 항상 이제 혼자 연습을 해보고 또 중요한 발표라면은 실제로 앞에 한두 명을 이렇게 그 섭외를 해가지고 앞에 놓-, 앞에 이제 그 청중이 있는 상황에서 한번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그렇게 연습을 해서 시간도 맞-, 시간도 배분을 잘 했는지 연습을 해본 다음에 하면은 그 발표 불안을 좀 줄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생각 바꾸기, 발표 환경에 노출시키기, 이미지 트레이닝, 발표 스킬 키우기 연습, 요거 네 가지를 꾸준히 하면서 이제 발표 불안, 어떤 작은 발표, 이렇게 너무 이렇게 중요하지 않은 그런 발표 환경에 나를 노출시키면서 연습을 하시다 보면은 여러분도 발표 불안에서 조금씩 벗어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발표 불안에서 벗어나가지고 되게 이제 편해졌어요. 예. 그렇다고 제가 뭐 아주 안 떨리는 건 아니지만은 앞에서 얘기했지만은 아, 좀 떨어도 괜찮아 이렇게 제가 생각을 하니까 이제는 이제 뭐 어디 가가지고 발표를 하게 되는 상황에서 제가 힘, 이렇게 떨리지 않고 불안, 너무 불안하지 않으니까 인생이 되게 편한 거죠. 예. 그래서 오늘 오신 분들 중에서도 혹시 발표 불안에 계신 분이 있으면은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걸 참고를 해가지고 조금씩 발표 환경에 노출시키면서 이렇게 발표 불안을, 발표 불안에서 이제 벗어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